달걀 프라이를 끼시면, 어!
아, 진짜.
뭐야 이게? 초콜릿이 있네? 초콜릿 하나. 근데 몇 개 있지, 초콜릿이?
제가 이거 줄 테니까 한,
아! 안 돼! 쏟았잖아!
한 개 줄 테니까.
혜니와 초콜릿 한 개를 갖고 왔어요. 이 강아지 뼈다귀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근데 이 맛이 약간, 음, 사이다 맛 같은데요? 콜라 맛은 이 퍼센트 나는 것 같고, 사이다 맛은 십팔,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달걀 프라이를 한번 잠가볼게요. 슉. 어, 이게 안 잠기는 거죠, 여러분? 슉! 딱 맞춰서 딱! 슉. 우리도 주세요! 자, 하하하하. 슉! 아, 심심하다. 근데 뭐하고 놀까, 진짜로. 심심. 심심해. 어, 쉬어, 힘들어. 아! 도대체 뭘 하고 있을지 모르겠다니까.
어, 여기 새로 생긴 마트가 있어요. 새로 생긴 마트로 오면 정말 정말 좋은 일이 펼쳐진답니다.
응.
여러분, 그게 대체 무슨 말일까요? 제니는 그 마트로 달려갔습니다. 어? 여기가 그 마트인가? 음,
이.
어? 뭐야?
어, 이거 사볼까? 어, 신기하게 생겼는데? 어, 뭔가 움직일 것 같아. 사봐야지. 무슨 사람이 샀다.
슉, 슉, 오케이로 한번 올려볼게요. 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어?
어서오세요. 물건을 올려주세요.
자.
일, 이,
삼.
자, 자.
하나, 둘, 셋, 넷, 일, 사, 칠.
오, 아무것도 없어.
봤음. 어, 바로 사야지. 어, 이거 귀엽게 생겼다.
어, 나도 저렇게 한번 해봐야지.
혜니 언니 완전 귀여워요.
음, 나는 뭘 사지? 나는 이거 사야지.
우정, 우와! <laughs> 진짜 움직인다.
와, 이거 정말 귀엽다. 어? 미미는 벌써 사네? 나도 이거 좀 사야지. 저 이거 계산해주세요. 알겠어요. 슉슉. 자, 하나, 둘, 셋. 자, 한 개네요, 여러분.
어서오세요. 물건을 올려주세요.
물건 올렸어요. 슉슉. 하나, 천 원이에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슉, 넣고, 슉, 닫고, 슉슉. 계산했어. 정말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여러분. 다 하고 나면 땡으로 슉.
어서, 어서오세요.
이렇게 하면 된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트에 맛있는 게 많이 많이 생겼답니다. 우와! 마트에 맛있는 게 더더 많이 생겼네. 어, 살펴보니까 맛있는 거 정말, 어?
세금, 세금, 세금.
어, 넌 누구니?
응? 음, 맛있는 거 정말 많다.
야, 야, 핑키 너 지금 뭐하는 짓이야?
오랜만에 장을 한번 봐봐야지. 응?
간지를 간지.
어? 맛있는 거 좀 사야겠다. 이거랑, 그리고 요거랑, 슉, 토마토 두 개와, 그리고 빵 한 개, 그리고 두유 계산해야겠다.
쿵동. 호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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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프. 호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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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프. 쿵동, 쿵동, 쿵동. 재밌.
슈, 이쪽으로 갖고 가서, 슈.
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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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동. 어, 그런데 왜 카트가 없지? 카트가 이제 나올 것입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어, 여기다가 담아야겠다. 카트가 있다.
저 맛있는 거 사야지.
어, 이거 내 카트인데?
어, 같이 쓰면 안 돼요?
어, 넌 누구야?
아, 나 밈인데요?
미미? 나 제니인데?
아, 진짜요? 빨리 같이 사자. 저 이거 사려고 했거든요, 마침.
응, 이거 내. 그래?
귀여워서.
어, 그러면 여기다가 담자. 자, 여기다가 담고, 슈. 자, 슈. 위로. 자, 물 빨리 놓아야겠다.
아, 한 개입니다. 어?
엄청 많은데?
많아요, 많아요. 하나입니다.
자, 다 해서 천 원.
어, 천 원이네.
천백 원입니다.
칙. 자, 여기 넣고.
슈, 이제 이것도 사봐야겠다.
아, 샀다, 샀다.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비싸지?
천백 원입니다. 이것도 천백 원이네. 이제, 이제 다른 것도 사봐야지. 슈. 자, 많이 많이 올려서. 자, 하나, 둘, 셋. 어, 다 하면 천백십 원입니다. 고맙습니다. 이 마트 정말 정말 좋다. 다음에 또 와봐야지. 여러분, 오늘은 콩순이 마트놀이를 해봤는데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